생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데. 그래서 위생적인 환경은 물론이고 안전한 원료를 사용하고 있다고.
어떤 인증을 보유하고 있으세요?
지금 GAP 인증과 무농약 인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사용하는 톱밥에서부터 모든 원자재가 95% 이상이 유기농 자재이기 때문에 유기농 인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곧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
무농약 농산물이란 합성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화학 비료를 최소화하여 건강한 환경에서 재배한 농산물을 말하고, GAP 농산물은 농산물의 생산 단계부터 수확, 포장, 판매 단계에 이르기까지 농약, 중금속, 미생물 등의 위해 요소를 종합적으로 관리한 안전한 농산물을 의미하는데, GAP 인증은 농약 포장지 표기사항을 확인해 희석 배수와 살포 횟수 등 농약 안전 사용 기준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
이런 인증을 받고 유지하는 과정이 힘들진 않아요?
대단히 힘듭니다. 1년에 정기적인 교육을 받아야 되고요. 1년 내내 생산 일지를 작성해야 되고요. 그리고 항상 그쪽에서 인증기관에서 와서 점검을 또 받아야 됩니다. 상세한 내용은 사이트에 가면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친환경 인증과 GAP 인증을 받으려는 농업인은 친환경 인증관리 정보 시스템과 GAP 정보 서비스에서 인증을 신청하고 인증기관 조회와 인증 농산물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국가에서 공인된 인증마크를 달면은 소비자가 첫째 신뢰를 받게 되고요. 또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더욱더 분발하게 되고요. 그럴수록 또 소비자들은 더 신뢰하게 되고, 또 외국에 수출할 때 우리나라의 농산물을 외국 사람들도 더욱더 안전하게 또 안심하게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봅니다.
2년 주기로 받아야 하는 인증 기준과 준수사항에 대한 교육은 농정원의 농업교육 포털이나 농관원의 나라 배움터에 접속해 연중 어느 때나 받을 수 있다.